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게 지금 사람들이 들어오는 거야, 안 들어오는 거야? 안녕하세요. 수술 잘 받았습니다. 한 분 들어오셨, <laughs> 한 분 들어오셨네, 한 분. 아, 안녕하세요, 주세영님. 수술을 잘 마쳤습니다. 수술 잘 마치고 쇄골 여기를 붙였어요. 안녕하세요, 블레스님. <laughs> 지금 수술 마치고 회복 중에 있고 여기 쇠, 쇠를 박았어요. 그 철심 박고 <clears throat> 또 이제 목이랑 이런데 엠알아이 검사를 좀 해봐야 된다 그래가지고. 안녕하세요. 양호님, 형네아범님, 단추님, 네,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온님 반갑습니다. 아, 리들리 입문하신 분들, 네. 아, 네. 수술을 처음 받아봤어요. 저는 태어나서. 태어나서 처음 받아봤는데 오늘 이야기 좀 하다가 지금 잠깐 지금 병원이 여기가 그 여섯 시부터 이렇게 사람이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라이브 짧게 해야겠다 하고 있었는데 오늘 그 엠알아이 호출이 좀 있을 수도 있대요. 그래가지고 조금 아까 전화 왔는데 그 호출이 오면 급하게 가야 됩니다. 그래서 <laughs> 드래곤 수술. <laughs> 얼굴은 오늘 조금 제가 닦았어요. 면도도 하고. <laughs> 그래서 얼굴 조금 좋아졌습니다. 야, 근데 진짜 태어나서 수술 처음 해봤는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. 들어갈 때 왜 그거 있죠. 영화에서 보면 그 이거 수술 카트에 실려가지고 그 하늘 보면 형광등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렇게 철컹철컹 철컹철컹 하면서 막 끌려가잖아요. 그래서 막 끌려가는데, 그리고 저는 그 회복실? 회복실에서 마취를 하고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. 근데 그게 아니라 그 수술실까지 맨정신으로 들어가더만요. 수술실까지 맨정신으로 들어가서 아, 세브란스는 수술 전에 목사님 모시고 기도해 주세요. <laughs> 좋다. <laughs> 와, 그 마음의 안정이 좀 되겠네. 아닌가, 더 무서운가? <laughs> 근데 하여튼 수술실에 이제 처음 들어간 거예요. 아유, 광영 형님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하여튼 수술실에 들어갔는데 와, 그 아세요? 수술실 냄새? 그 막 알코올 냄새, 싸한 알코올 냄새랑 그다음에 막 그 초록색 옷 입은 그 의사 선생님들 막 그 되게 뭐야 바쁘게 막 왔다 갔다 하고, 그다음에 막 그 도구 소리, 쇠로 된 그 막 칼 이런 거겠지? 그런 거 소리 막 찰칵 찰카닥 찰카닥 소리 막 다 들리는데 와, 너무 무서운 거예요. 그치, 추워. 맞아, 추워. 그리고 그 누워 있는데 이제 그거 마취하면서 <gasps> 여름이 좋단 여름이 좋다 단다바님 전신마취 다섯 번이요? 와. 그 이제 마취하면 이제 잠든다는 건 알고 있으니까 마취를 도대체 언제 하는 거야? 좀 수술실 들어가기 전에 해, 하지. 그냥 한숨 자고 일어나면 끝나 있다 그래가지고 그런 줄 알았는데 수술실에 가지고 수술실까지 들어가 가지고 거기서 막 겁 다 주고 와. 그리고선 아, 예, 장환이 형 반갑습니다. 그리고선 이제 저기 뭐야 이제 잠들면 그냥 주무세요 그냥 이러는 거예요. 그 말이 더 무서워. <laughs> 그리고 나서 이제 깨니까 끝났어. 아, 그건 정말 다행이다. 나는 진짜 혹시라도 그 수술 중에 깨는 사람들 있잖아요, 영화 보면. 그게 혹시 나일까 봐. 막 와. <laughs> 마취 시작할게요. 이 말 제일 싫어. <laughs> 너무 무서워. 그리고 이제 여기를 지금 이제 이렇게 이렇게 돼 있던 뼈를 이렇게 해가지고 쇠 심 박아가지고 철판 대고 이제 그걸 박아놨대요. 근데 그거는 뭐 빼도 되고 안 빼도 된다 그러더라고요. 상황 봐가지고 안 빼도 된다. 근데 뭐 한 일 년 뒤에 뭐 빼려면 이제 빼는 수술 한 번 더 하면 된다고. 예, 무통주사 지금 달아놨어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여기가 째져 있는데 아프잖아요. 이렇게 좀 움직이면 아프고. 그러면 그럴 때마다 요거 요거, 요거. 아프다 하면 요걸 한번 꾹 눌러. 그러면 이제 진통제가 이제 열로 이렇게 투입이 됩니다. 그러면은 이제 좀 덜 아픈데 저는 근데 잘 모르겠어요. 이게 마약성 그 진통제라서 효과가 되게 좋다는데 뭐 저는 왜 그런 거 하면 막 진짜 확 와 이렇게 막 스팀팩 맞은 것처럼 그럴 줄 알았는데 안 그러네요. 그냥 별 느낌이 없어. <laughs> 네, 그래서 어쨌든 수술을 마쳤고 그다음에 제가 그 저도 기억이 잘 안 나서 몰랐는데 짱마부부 그 라이브 보셨나요? 혹시 어저께 한 거? 그제였나 어제였나? 그거 보니까 제가 그 머리부터 처박혀 가지고 이렇게 앞으로 굴렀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여기 목이 너무 아파요. 여기가. 아 여기 여기. 여기가 너무 아파. 그래서 이렇게 돌리면 아파. 그래서 그거를 선생님한테 말씀드렸는데 그, 그러면 엠알아이 한번 찍어보자. 그래서 지금 오늘 아까 낮에 말씀드렸더니 이제 엠알아이 지금 호출 올 수도 있다 이렇게 간호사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. 엠알아이는 어떻게 찍는 거예요? 그래서 뭐, 아, 뭘 넣는다 그러던데? 그래서 뭐 넣을 때 거부 반응 같은 거 일어난 적 없냐고 또 막 물어보시던데. 아, 병원은 나랑 안 맞아. 무서워, 무서워. 아, 수술은 너무 무서워. 그리고 이거 봐. 이거 봐. 뭘 이렇게 큰 걸 대놨어. 이거 봐, 이거. <gasps> 이거 봐, 이거. <laughs> 끔찍하죠, 진짜. 아. 아, 엠알아이는 그냥 통에 들어가 누워있으면 돼요? 어, 오케이, 오케이. 다행이다. 그리고선 이제 며칠 더 있, 있다가 뭐 퇴원은 이제 상황 봐서 한다 그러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와, 여러분 근데 진짜 조심하십시오. 진짜 다치면 안 돼. 이게 빨리 달리는 게 중요하지도 않고 진짜 와. 제가 이제 근데 그거 아세요? 이거 오히려 수술을 하고 나니까 이쪽 왼쪽 손이 움직여져. 그 전엔 이걸 조금만 움직여도 여기서 그 부러진 뼈가 움직이는 그 느낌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둑우둑 하는 느낌이 나는 거야. 그래서 이거를 움직이지를 못했는데 그 끔찍해가지고. 그래서 막 키보드도 못 치고 그랬는데 지금은 오히려 수술을 해놓으니까 그러니까 좀 움직이면 약간 아프긴 한데 그래도 오히려 이렇게 타자도 치고 좀 그럴 수가 있게 됐어요.
또 먹고 살려면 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? <laughs> 아, 웃으면 아파. 그래서 아, 원래 계획돼 있던 이제 막 그런 콘텐츠들이 있는데 그걸 뭐 다 하지는 못할 것 같지만 할 수 있는 것들은 또 하려고. <laughs> 씨. 왜 또 하필 이렇게 프리랜서가 된 다음 다쳐가지고. 하긴 근데 프리랜서 전에 다쳤으면 그게 더 안 좋은 거긴 하다. 아이고, 장한이 형 감사합니다. 일 층에 달달한 던킨이라도 사 먹고 힘내. <laughs> 오늘 사 먹었어요. 오늘 진짜 웃긴 거 뭔지 아세요? 오늘 그 던킨을, 여기가 이제 일 층에 던킨이 있어가지고 던킨을 사 먹었는데 어, 그거를 사놓고, 아니 그 사, 샀어. 사, 사가지고 이제 가지고 올라왔지. 여기 이제 일 층에 요, 요즘엔 코로나가 또 심해가지고 그 병원에서도 못 먹어요. 그 그래가지고 그 병실로 가지고 올라와야 돼. 그래서 가지고 올라왔는데 엄마한테 그 마침 그 순간에 어떻게 알았는지 카톡이 온 거야. 뭐 이제 왜 그런 어른들 왜 그 건강 유튜버들 있잖아요. 뭐 먹지 마라, 뭐 먹어라, 막 이런 유튜버들. 그거 보내면서 도너츠만 안 먹어도 된단다 이렇게 <laughs> 보낸 거야. 어떻게 알았지? 아, 내 라이브를 보셨나? 지금도 보고 계신 거 아니야? 아, 그랬습니다. 아, 벌써 움직여도 되냐고요? 아, 우-, 움직이는 건 해도 된대요. 움직이는 건 해도 되고 활동해도 되는데 뭐 무거운 거, 아유, 안배님 감사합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예. 아유, 영웅님 감사합니다. 여기 커피가 진짜 맛있더라고요. 커피 사 먹겠습니다. 와, 이 병원밥이 약간 맹맹하잖아요. 그 오늘 아까 커피를 한 잔 마셨는데 너무 <laughs> 맛있어. 그리고 어저께는 이제 통으로 굶었거든요. 어제 통으로 굶고 이제 오늘은 아침에 미음 먹고 죽 먹고 그다음에 이제 죽 먹고 나서는 그냥 일반식 먹어도 된다고 해가지고 이제 내려와가지고 커피 한 잔 하고. 와이와이와이님 나이가 있어서 뼈가 잘 안 붙습니다. <laughs> 웃기지 마. 웃기지 마. 아파. <laughs> 저 윤석열 나이로 서른아홉입니다. 아직 삼십 대예요. 뼈 잘 붙습니다. 아이고, 야, 아이고, 여름이 좋단 다바님 감사합니다. 아, 이게 아프니까 이렇게 도네이션을 많이 쏴주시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병문안 오신 거라고 이제 생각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, 진짜. <clears throat> 아, 관리 잘해야죠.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주변에 여기 쇄골 부러지신 분들이 많아요. 예? 일 년째 안 붙고 있다고요? 이라떼님, 쇄골 부러지셨어요? 안 붙는다고 일 년 동안? 아니 주변 사람들은 뭐 한두 달 있으면 자전거 타도 된다 막 그러던데. 다 뻥인가? 어, 어, 저 홍천강 갈 건데요. 여름이 좋단다바님. 저 지금 그 홍천강하고 인제 스피디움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다 나갈 거예요. 라이딩은 못 할 것 같고 모르겠어. 홍천강, 홍천강이 몇 월이지? 하여튼 상황 봐서 뭐 살살 타는 거는 탈 수 있는 데는 그 인제 스피디움 이런 거는 그냥 한 바퀴만 돌면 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는 한번 타볼 수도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서포트로 나가려고요. 뭐 사진 찍고 영상 찍고 그 다음에 팀원들 이제 구경하고 응원하고 하려고 다 나갑니다. 웬만하면 그 취소하는 거 없이 다 나갈 거고, 그 다음에 구월 초에 또 저희 팀 그 제주도 라이딩 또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것도 취소 안 하고 그냥 가서 차 렌트해가지고 그냥 서포트카 하고 그러려고요. 인제는 꿈도 꾸지 마라. <laughs> 우리 성민 트레인. 인제 스피디움 못하냐? 나 타면 안 되는 거야? 거의 한두 달 정도면 라이딩 하셔도 된다. 이거 그 자덕 시점 아닌가요 혹시? 자덕 시점에서 <laughs> 타도 된다는 거 아니야? 의사 선생님이나 가족 시점에서는 미친놈 판정받는 거 아닙니까? 안정기까지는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. 일 년 후 핀 제거하고도 재골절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겠지 사실. 아, 다다음 주다. 아, 아 인제가 다다음 주야? <laughs> 제가 그 이엔에프피거든요. P라서 이런 숫자, 날짜 이런 걸 못 외워요. 죄송합니다. 다다음 주구나 인제. 그 인제 다다음 주면 그냥 갈 수는 있겠다. 자전거는 못 탈 것 같고 그 카메라 들고 그냥 갈 수는 있겠네. 아 정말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진짜. 다쳐가지고. 아. 근데 또 그거 아세요?
재밌어 약간 어떤 한편으로는. <laughs> 그 막 뭐랄까 그란폰도 나가는 것도 그렇고 그다음에 뭐 자전거 타고 해외 라이딩 가는 것도 그렇고 그 뭔가 남들이 한 번씩 다 하는데 나는 못 해본 거 있잖아요. 근데 그걸 한번 한 것 같아. <laughs> 낙차도 안 해봐 가지고 근데 이번에 해봐 가지고 십 년 만에 낙차입니다. 십 년 만에 낙차. 나쿤티비님 작년 십일월 중순 낙차하고 이 개월 뒤에 필드 복귀했다. 십일월 낙차했으면 이 개월 뒤면 십이월, 일월인데? 그, 그 추울 때 복귀하셔도 됩니까? 아픈데 또 추, 추워. 근데 복귀를 했다고요? 이야, 엄청난 자덕이시네. 장환이 형, 인제 라이딩 경험자 고각 십 퍼센트 넘는 곡이 있어. 알아요. 제가 봤는데 그 인제가 코스가 이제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보니까 완전 낙타등이더만. 그리고 십이 퍼센트짜리도 있던데요. 완전 고각이잖아. 라이딩은 안 타기로 하, 안 타는 걸로. 예, 확실히 기억하겠습니다. 광영웅님, 일본에서 엠티비 타다 골절되고 두 달 정도 있다 겁나 타고 다녔어요. <laughs> 이게 다 이게 다 똑같아. 다 미쳤어. <laughs> 다 등짝 스매싱 겁나 맞는 거지. 이거 봐, 다 자덕 관점이라니까. <laughs> 아 진짜. 저희 그 브라우니에서 일본 또 라이딩 한번 보고 있었거든요. 원래 대마도 가려고 그랬어요. 근데 대마도 그게 너무 저기 비싼 거야. 아, 여름이 좋단다바님 잠깐만요. 예. 근데 거기 원래 대마도가 되게 쌌거든. 뭐 오만 원, 육만 원이면 갔었는데 요번에 이제 알아보니까 그 이제 배편이 많이 없어져서 엄청 비싸졌더라고요. 그래서 무슨 얼마? 성민아? 이십 몇만 원? 막 그렇게 됐더라고요. 이십 몇만 원이면 요즘에는 저기 어디야? 세부 가잖아, 세부. 대만이나. 그래서.